말씀 중국어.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把你的指头放在这里，看看我的手吧。伸出你的手来，探探我的肋旁。不要疑惑，只要信。 열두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인 도마죠. 우리 주님이시고요. 근데 지금 왜 이 상황이 일어났냐면은요. 이 도마가 예수님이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야, 우리가 주님 봤다 했더니 도마가 내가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예수님의 주님의 옆구리에 창자국이 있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팔 일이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앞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었는데 문들이 다 닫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문을 통과하셔서 오셔가지고 이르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시고 도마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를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래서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라고 하신 그 장면이죠. 단어 설명드릴게요. 바, 자주 나왔죠. 목적어를 잡아당기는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요. 指头, 손가락이죠. 지두, 지도하라고 해서 손가락으로 붓 대신 그림을 그린 그림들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조선때 심사정이가 잘 그렸죠. 放, 놓을 방자죠. 看, 볼간자고요. 手, 손숫자죠. 따라해보세요. 把, 指头, 放, 看, 手. 그 다음에요. 伸, 펼칠 신자예요. 펴다 내밀다. 探, 찾을 탐자죠. 찾다 뒤지다. 탐구생활, 우리 옛날 방학 숙제는 탐구생활이라고 써있죠. 肋, 옆구리 늑자예요. 늑막염 걸렸을 때 늑자죠. 旁, 옆 방자죠. 旁边 그럼 옆이죠. 따라해보세요. 伸, 探, 肋, 旁.
그 다음 단어요. 不要 뭐뭐 하지 마라. 그죠? 疑惑 의혹이에요. 의심하다, 의심스럽다. 只 삼성으로 읽으면 단지, 오직 그런 뜻이죠. 信 믿다. 따라해보세요. 不要疑惑只信. 한 문장씩 들어가 봅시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생략되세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把你的指头放在这里。把你的指头放在这里. 설명드릴게요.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그랬는데 중국어에서는 자, 너의 손가락을 앞으로 뽑았죠. 그렇죠? 여기에다 놓아봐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손, 당신의 못자국에 놓아봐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把자국 왜 뒤에 결과 보어 在를 쓰고 다시 목적어가 왔다. 브이씨오가 왔기 때문에 你的指头란 다른 목적어는 바로 뽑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V 뒤에 브이씨오가 있기 때문에 이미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다른 목적어 你的指头는 바로 사용하여 뽑을 수밖에 없다. 따라해보세요. 把你的指头放在这里. 내 손을 보고 看看我的手吧.看看我的手吧. 자, 동사를 똑같은 동사를 두 번 썼을 때 우리는 그거를 동사의 중첩이라고 그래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시험 삼아 해보다, 부담 없이 해보다 이런 뜻인데 우리말로 그냥 좀이라고 해석하시면 모든 게 해결이 돼요. 그래서 좀 내 손을 봐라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따라해보세요. 看看我的手吧. 물론 바가 들어갔으니까 명령형이죠. 내 손을 내밀어. 伸出你的手来.伸出你的手来. 설명드릴게요. 伸出来예요. V 出来라는 확장된 보어, 복합 방향 보어죠. 거기에 목적어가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V, 브이씨인데 브이씨가 나눠지면서 그 사이에 목적어가 되는 표현이죠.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아직 안 일어났을 경우에 이렇게 써요. 물론 伸出来你的手 하고 뒤로 보낼 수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이미 일어날 경우에 쓰이는 경우에요. 너의 손을 뻗어서 내밀어서 왜 来를 썼느냐? 화자에 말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 가까이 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따라해보세요. 伸出你的手来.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探探我的肋旁.
探探我的肋旁 설명드릴게요. 역시 동사 두 번 썼죠. 좀 내 옆구리를 찔러봐라, 탐구하다, 탐침하다라는 말 쓰죠. 저 고분 같은데 유물 있는지 없는지 침으로 찔러본다 할 때 탐, 내 옆구리를 찔러봐라 라고 해서 넣어봐라 그랬는데 중국에서는 찔러봐라 했어요. 따라해보세요. 探探我的肋旁. 그리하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不要疑惑，不要疑惑. 설명드릴게요. 不要 뭐뭐 하지 말아죠. 의심하지 마라. 우리말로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그런데 중국어로는 의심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只要信，只要信 뭐뭐만을 해라 뜻이요. 不要疑惑，只要信 의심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이 말씀이에요. 따라해보세요. 只要信 붙여서 한번 해보세요. 不要疑惑，只要信 오늘 말씀의 중심이죠. 정리해봅시다. 把你的指头放在这里，看看我的手吧。伸出你的手来，探探我的肋旁，不要疑惑，只要信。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把你的指头放在这里，看看我的手吧。伸出你的手来，探探我的肋旁，不要疑惑，只要信。 사실 도마는 보고 믿었죠. 그런데 주님의 제자들 중에는요, 보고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우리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 아실 거예요. 마가복음 육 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마가복음 팔 장에서 제자들이 어떻게 먹일 수 있습니까? 칠병이어의 기적이 바로 일어나기 전에 하면서 다시 의심을 갖죠. 그래서 믿기도 않는데 믿는 척하는 것보다는 보고 믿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 중에 不要疑惑，只要信 여러분들이 한 주일간 이 말씀 붙들고 주님의 은혜 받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어요.